지금 콘칩에 혼술 한잔 갑니다. 자, 콘맥이죠. 필라이트. 지금 잠시 제가 중간에 이거 막 야식 먹고 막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. 보면은 뭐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이 뭐 많지는 않겠지만 커뮤니티를 가면요, 더욱 재미난 사진들이 즐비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참고서는 역시 서점에서. 동점 가지면 안 돼. 동점 가면 동점 돼가지고 막 듀스 나고 막 그래요. 콘칩의 필라이트. 레프트가 아닙니다. 이거를 이거 말고 옥수수 맛이 있거든요. 역시 다 팔려서 없어. 재고 없어요. 재고해주세요. 전 스톱하고 싶은데 자꾸 고하면 안 되겠죠? 참고로 제가 저번에 먹었던 구운 양파를, 구운 양파 너무 비싸가지고, 요거 있으신 분들은 구운 양파도 먹어보세요. 조그만 거만 사봤는데 그거는 되게 너무 조금 들었어. 조금씩 조금 싸 조금씩만 싸. 이 정도면 상당히 양호합니다. 모험을 해서 시행착오는 있을 수 있지만 그 다음부터 안정적이죠. 그러니까 모든 것도 0점을 맞춰줘야 돼요. 0점. 야구를 좋아해서 알겠지만 투수가 0점을 맞춰야 볼이 잘 들어가요. 예. 전 종점이에요. 끝났지? 이것도 괜찮은데? 이제 약간 이 모드는 약간의 뭐 감상 모드, 무엇을 뭐 뉴스를 보든 뭐를 보든 텔레비를 보든, 그러고 보니까 눈이 오고 있더라고요. 아, 눈 오면 미끄러워. 짜증나. 다행히 안 잡아지고 무사귀환했습니다. 난 무사다. 무가 4개 있는 거겠지? 아, 근데 여기에 뭔가 뭐 찍어 먹으러 돼 있는 거? 뭐야 이거? 뭐 소스를 주는 그런. 그래서 소스 코드를 써야 되는 겁니다. 코드는 역시 220V? 없으면 변환기를 이용하세요. 아, 이 볼트 중에 볼트는 역시 우사인 볼트지. 반대는 좌사인 볼트라고요. 네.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뭐 이런 것 같습니다. 근데 술을 먹을 때 이제 술이 올라올 때가 취하는 거고, 그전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슬슬 올라오겠죠? 엘리베이터 안에서. 응? 아, 저도 원래 과자를 안 좋아하는 사람 없던데, 전, 아, 우리의 세대의 이제 히트작이 뭐 치토스, 미스터 야채 타임, 자갈치, 양파리. 근데 그 과자들이 아직도 나오고 있습니다. 콘칩도 마찬가지지만. 네. 그냥 뭐 그렇다고요. 네. 과자! 츄르백화점 없어졌어요. 저 참고로 저 비주류예요. <laughs> 이거 좀 괜찮아서 다행이다. 근데 플러스 가서 옥수수 콘맛 콘칩을 찾으다 하면 아마 신세계일걸요? 그동안 먹던 콘칩이랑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.
혹시 남들이 보면 내가 뭐 홍보를 광고하는 게 아니라 가성비가 좋잖아. 가성비. 요즘처럼 가성비 소리 가성비야. Oh my 가성비. 6마이 가성비도 있고 7마이 가성비도 있겠지만 나는 oh my god도 좋아해요. 왠지 아세요? 나는 오지게 귀여우니까.